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아, 오늘 또 저희가 일요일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 지금 상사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방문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일단 수원 지역에서 방문을 하고 계신데, 저랑 상담은 몇 주 정도 전쯤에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자녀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타시던 차량은 판매를 하셨고 좀 더 큰 차량으로 알아보기 위해 저희 구해줘카즈에 방문을 하고 계십니다. 고객님하고 상담했을 때는 더 뉴 카니발 차량으로 알아보고 계셨는데요. 뭐 자세한 차종은 뭐 다시 한번 저희 의뢰인분께서 도착을 하시면 상담을 통해서 차량을 저희가 선택을 해 드릴 거고요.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최대한 차량 꼼꼼하게 살펴보고 사고 유무부터 시작해서 실내외관 상태, 그 다음에 시운전, 그리고 공업소에서 점검을 통해서 차량 상태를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운전, 공업소까지 다 마무리해서 좋은 차량으로 한번 출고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원하시는 조건의 차량을 찾아서 한 대를 보러 왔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의 팰리세이드 삼 점 팔 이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에요. 키로수는 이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일 위 신조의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 보험 이력도 일단 미리 먼저 확인을 했었는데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인데 정말 깨끗한 차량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라이트가 요 하단에 있기 때문에 돌방이나 뭐 스크래치나 이런 게 잘 생기는 위치이기 때문에 깨져 있거나 약간 이런 돌방 스크래치는 살짝씩은 있을 확률이 높아요. 크랙 가거나 뭐 스키 차는 적은 없고요. 범퍼 단차도 어, 벌어진 것도 없이 잘 맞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어, 이 정도면 아직 얘가 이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탔잖아요. 예. 어, 이 정도면은 아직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사이드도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솜털 같은 거 보이시죠? 동그란 거. 예. 아직 마모가 거의 많이 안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브레이크 패드는 당연히 많이 남아있는 게 정상이죠. 팔십 퍼센트 이상. 당연히 부식도 있으면 안 되는 연식입니다. 본넷 볼트가 전혀 까져 있거나 풀려 있진 않습니다. 본네트는 여기 위에 보시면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이 있는데 이 스티커가 없으면 본네트는 그냥 교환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손톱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어떠세요? 단단하죠? 이게 실리콘이에요. 사고 수리했던 차들은 이렇게 눌러서 하면 톡톡 터지고 찢어집니다. 요 끝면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손으로. 매끈한 게 순정 재질. 까칠까칠하면은 도장을 했다는 거예요. 휀다 볼트가 지금 커버가 다 씌워서 못 보잖아요. 근데 여기 위에 보시면 휀다 볼트가 하나 더 있어요. 전혀 안 풀려 있다는 거는 그러면 교환이나 탈착을 안 했다는 얘기고, 반대편은 좀 어때요? 일단 냉각수 초록빛 정상이고요. 브레이크 오일 노랗다는 거는 굉장히 정상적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지금 어두운 갈색이잖아요. 이거 저희는 이걸 깨끗해도 엔진 오일은 그냥 바로 한번 교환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이제 에어 필터예요. 이 정도면 교환을 해야 됩니다.
예.
크게 사용감이 스크래치가 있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런 거는 다 닦이긴 하거든요. 안에 만약에 누수가 됐으면 이 안에 물때나 축축한 느낌이 나고요. 한번 누수됐던 차들은 계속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뭐 크게 뭐 없네요. 트렁크 여기 볼트예요.
예.
까진 자국이 없다는 거는 풀었던 자국이 없다는 얘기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리콘이 다 발라져 있죠.
예.
여기 한번 이렇게 눌러 보시는 거예요. 손톱으로.
아.
톡톡 터지거나 그러면은 무조건 수리가 있다. 지금 여기만 봐도 스폰 용접 자국 보이시죠?
예.
사고한 차들은 여기가 이렇게 깨끗하지가 않아요. 도장 자국, 용접 자국이 하나도 없죠.
예.
그러니까 수리가 안 돼 있다는 거고, 문질러 보세요. 매끈하죠.
예.
이게 순정 재질입니다. 차에 진동도 안 오죠. 떨림도 없고. 핸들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올렸을 때 진동도 전혀 없고 정숙성도 좋죠. 지금 들어가는 거 소리 외에는 울컥거림도 전혀 없어요. 예, 전자식이기 때문에 좋네요. <laughs> 진짜 시운전해서 바로 리프트 뛰어봐도 되는 컨디션. 아, 사이드 미러도 크니까 시원시원하고 잘 보이긴 하네요. 또 사모님께서 타신다고 하셨지만 편의 옵션도 좋고 일단은 주행 뭐 보조장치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차량 점검을 다 마치고 마지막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일단 뒤에 있는 이 차량, 저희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한 대의 차량이에요. 네, 점검 다 마치고 계약까지 진행하게 되셨는데 어떻게 좀 차량 마음에 드시나요?
예, 마음에 듭니다. 예.
<laughs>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어, 일단 팔 인승이고 자녀가 타야 돼서 예, 그 안정적인 것들, 예, 그리고 키로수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네. 네네. 아, 저희가 오늘 원래 많은 차량들을 비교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실상 이제 고객님 조건에 맞는 차량이 찾아봤을 때 많지가 않았었어요.
예. 예.
그래서 원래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을 보려고 했었는데 그게 특이사항이 있어서 차량을 보지 못했고, 그 다음에 찾다 찾다 이제 뒤에 있는 이 차량을 보게 됐는데 중고차를 처음 구매해봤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걱정도 많으셨다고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진행하는 상황들을 옆에서 지켜보시고 같이 차량을 봤잖아요. 좀 이렇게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나요?
제가 모르는 것들이 많아서 예, 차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떻게 봐야 되는지 좀 알게 돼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네. 네네. 아, 다행입니다.
네.
고객님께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잖아요.
예, 예.
유튜브에 뭐 아시겠지만 저희 업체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희 구해줘카즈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저희 구해줘카즈에 연락을 하게 되셨는지 어, 말씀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숨기는 게 없이 예, 그냥 투명하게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유튜브를 통해서 좀 이제 느껴져서 그래서 연락을 하게 됐고요.
네네. 네. 네네.
예, 만족합니다. 네.
아, 다행입니다. 오늘 직접 경험해 보시니까 또 만족을 해주신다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예. 예, 예.
혹시라도 주변에 어, 뭐 지인들이라던가 어, 가족분들이 중고 차량을 구매한다고 하시면 저희 구해줘카즈 다시 한번 좀 소개를 시켜줄 만한 업체인지 궁금합니다.
아, 예. 유튜브 유알엘 공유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어, 한 가지만 여쭤보고 인터뷰 마무리할 건데 오늘 느끼신 소감 좀 간단하게 한마디만 부탁드리면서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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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팰리세이드 보고 왔는데 생각보다 많지는 않았는데 그 한 대가 제대로 된 차량이라서 다행이었고요. 지금 이제 차를 끌고 갈 건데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굉장히 다자녀를 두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또 이 차량과 함께 좋은 추억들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해줘카즈 화이팅!
어, 풀 사이즈라서.
저희 오늘도 이제 팰리세이드 한 대를 출고하게 됐는데요. 구해줘카즈를 믿고 방문해주신 저희 의뢰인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다자녀 가정이에요. 그래서 아이들과 정말 좋은 추억 많이 쌓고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got a feeling.